오늘 이 시간 부부가 된 주인공 아주 예쁜 우리 며느리 유진아 그리고 듬직한 우리 아들 건성아 둘이 서로 만나 사랑의 결실을 맺고 부부가 된 것을 축하하고 또 응원한다. 앞으로 살아가면서 사소한 일도 늘 함께 나누는 행복한 부부가 되었으면 좋겠고 지혜롭고 따뜻한 부부가 되길 바란다. 유진이, 큰재미, 우리 예쁘게, 진짜 멋있게 잘 살자, 행복하게 아이들 많이 낳고, 사랑한다. 유진아 벌써 오늘이 됐네. 결혼 축하하고 큰샘이 우리 집 식구로 온거 축하해. 환영하고 언제나 행복하고 즐겁게 잘 살자 우리. 유진아 큰샘아 오늘 결혼 많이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. 사랑해.